일본은 한국에 대한 정치적인 보복을 하기 위해 수출 규제를 해놓고는 수출 제품이 군사적으로 잘 관리되지 않고 있다는 핑계를 댔습니다. 일본은 더블유티오 규정의 관세무역 일반협정 이십일 조 안전보장에 관련된 수출 관리는 무역 분쟁의 예외로 한다는 규정을 악용하기로 했습니다. 처음부터 한국이 더블유티오에 제소하지 못하도록 하는 방법을 찾은 거죠. 그러면서 야비한 정치적 보복 행위를 눈 가리고 아웅하고 있었습니다. 참다 못한 한국이 더블유티오에 제소하면서 분쟁소위원회 설치를 요구했습니다. 대화를 하면서 마냥 시간을 끌고 가려고 했던 일본이 된통 당한 것입니다. 이십구 일 더블유티오 회의에서 결국 격렬한 토론이 있었는데 뜬금없이 일본이 미국은 우리 편이다 라는 황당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본의 가지야마 히로시 경제산업상은 각료 회의를 마치고 기자회견을 통해 한국은 더블유티오 절차를 중지하고 대화 테이블로 돌아오라 라고 요구했습니다. 한국이 그동안의 대화를 중단하고 세계무역기구 분쟁처리 소위원회 설치를 요구한 것에 대해 매우 유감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십구 일 회의에서 한국은 일본의 결정은 정치적 보복이라는 의도를 가지고 자행한 무역 제한 조치이다. 그래서 일 심에 해당되는 분쟁처리 소위원회의 설치를 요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대해 일본은 군사에 전용되지 않도록 적절하게 관리하려 하는 것이 목적이다 라고 주장하면서 패널의 설치를 반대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미국이 일본을 지지하는 발언을 했다고 일본이 주장했습니다. 스위스 제네바에서 확인된 소식이라고 하면서 일본 언론들은 미국이 일본을 지지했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제네바에서 들려왔다는 소식통인 관계자에 의하면 미국은 더블유티오에서 하지 말고 두 나라가 다른 장소에서 문제를 잘 해결하기를 바란다. 만약에 그것이 불가능하면 더블유티오 사무총장이나 제삼국에 의한 조정을 받는 방식을 모색해야 한다 라고 호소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미국도 패널 설치에 부정적이니까 한국은 더블유티오 제소를 철회하라는 거죠. 오늘 일본 언론은 제네바에서 어떤 관계자가 미국이 일본을 지지했다는 소식을 속보로 전달했습니다. 정말 아무짝에도 도움이 안 되는 관계자의 발언을 굳이 보도하는 이유는 일본이 스스로 입장이 조급하고 변명이 궁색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공식적인 미국의 입장은 이미 지난 이십오 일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미국 국무부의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스틸웰 차관보는 기자회견에서 한국이 일본과의 수출 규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더블유티오 제소 절차를 활용하는 것에 지지를 보낸다. 이 시스템은 무역 분쟁을 해결하고 토론하기 위해 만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보도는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한일 간의 협력이 필요하다는 취지의 기자회견에서 언급된 것입니다.
미국이 한국 편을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아주 정상적인 기본 입장을 표명한 것입니다. 일본은 그동안 한국이 더블유티오 제소에 대해 언급할 때마다 대화로 풀자, 말로 하자 라면서 시간을 끌어왔습니다. 한국은 소재 부품 산업의 국산화와는 별개로 기업들이 아무 이유 없이 괴롭힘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조속한 해결을 이성적으로 촉구해 왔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일본의 무례한 태도를 더 이상 방관할 수가 없어서 정상적인 절차를 밟게 된 것입니다. 이십구일에 열린 더블유티오 회의에서는 일본이 한국의 패널 설치 요청에 반대한다는 의견을 보였기 때문에 일단 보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칠월 이십구일 회의에서는 소위원회의 설치는 그대로 결정될 것입니다. 소위원회는 전체 회원국의 만장일치 반대가 있지 않다면 반드시 설치해야 하는 것입니다. 한국이 제소를 철회하지 않는 이상 당연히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더블유티오에서 일 심에 해당되는 분쟁 해결 기구 패널이 한국과 일본의 무역 갈등을 심리하게 됩니다. 패널의 판단은 일, 이 년이 걸리는 긴 시간이지만 그동안 일본의 부당한 무역 보복은 전세계 뉴스의 중심에 서게 될 것입니다. 만약에 일 심의 판결에 불복할 경우 규정상으로는 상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시 일, 이 년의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현재 상소위원회 부족으로 정상적인 최종 심리는 이루어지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일본은 수출 규제가 더블유티오 회의에서 공식적으로 정당성을 의심받고 비판받는 것을 피하고 싶어합니다. 지금 현재의 더블유티오 분쟁은 일본의 작전에는 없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베 총리 관저에 이마이 다카야 정무비서관이 수출 규제의 모든 설계를 작성하면서 안보상 필요한 경우 예외적으로 무역 규제를 허용하고 있는 더블유티오의 규정의 허점을 발견하고 악용했는데 이것이 한국의 더블유티오 제소로 무너져 버린 것입니다. 한국을 안보 우방국 무역 심사에 관련한 특혜를 제공하는 화이트 국가에서 제외한 것도 성공적으로 실행한 것도 국가 안보라는 명목을 만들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이 이마이 다카야의 꼼수를 받들어서 경제산업성은 수출 규제 품목을 일일이 선택하는 비밀 프로젝트를 수행했던 것입니다. 수출 규제 품목이 안보상의 이유로 해당이 된다는 논리도 멋있게 만들어서 진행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이 더블유티오 규정의 허점을 찾아서 성공했다고 생각한 꼼수가 결국 더블유티오에 제소되는 현재 상황은 짜증나는 일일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에게 대화로 하자라고 호소를 해도 듣지도 않는 상황이니까 더욱더 열을 받아 있기도 하고요. 이렇게 머리 아픈 상황에 더블유티오 사무총장 선거에 유명희 본부장이 출마를 선언한 것입니다. 일본은 지금 노골적으로 낙선 운동에 돌입한 상황이라고 언론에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차라리 후보를 내든지 할 것이지 비열하게 낙선 운동이나 하는 일본의 처지가 참 딱합니다.
십육 일 스페인 최대 일간지가 한국과 스페인을 비교했습니다. 스페인과 한국은 거리는 멀지만 공통점이 많다고 했습니다. 둘 다 비슷한 인구를 가진 선진국으로 평균 나이와 기대 수명도 비슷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상황에 대한 대처는 전혀 달랐다고 했습니다. 한국의 반응은 훨씬 더 빠르고 더 결정적이었다고 했습니다. 한국은 매일 만 오천 건 이상을 테스트했지만 스페인은 지금까지 한 게 전부 삼만 건에 불과하다고 했습니다. 한국은 노인들을 위한 공공도서관, 경마대회 및 시설을 폐쇄했고 지하철 정류장, 상점 및 공공장소에는 손소독제가 가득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위험지역에서 오는 모든 여행자들에 대한 온도를 측정했다고 했습니다. 또한 한국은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에서 위치를 찾는 것과 같은 논란의 여지가 있는 조치들을 취하며 다른 사람들이 발생한 곳을 알 수 있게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또한 한국의 시민들은 집에서 머물라고 하자 거리는 금세 황폐해졌지만 스페인에서는 학교가 문을 닫자 마드리드 공원과 테라스에는 사람들이 넘쳐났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한국의 김강립 보건부 차관의 말을 더했습니다. 투명하고 개방된 사회의 원칙을 해치지 않고 자발적인 대중 참여와 첨단 기술의 창조적 적용을 결합한 대응 시스템을 권장한다. 이런 조치로 인해 한국은 삼월 일일부터 줄기 시작했고 스페인은 이 주 이상 빠르게 증가했다고 했습니다. 십칠 일 현재 스페인은 한국을 추월하고 진단받은 사람이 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더 문제는 지난 일 일 동안 늘어난 숫자가 칠백오십일 명으로 한국의 열 배가량 되었다는 것입니다. 미국 애덤스 공중보건단장은 미국은 지금 중대한 변곡점에 있다고 말하며 이 주 전 이탈리아가 있던 지점에 미국이 지금 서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대처하냐에 따라서 한국이 될 것인지 이탈리아가 될 것인지 판명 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탈리아는 초기에 한국과 같이 대량 테스트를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일부 지역을 완전히 막고 테스트 숫자를 줄였습니다. 그때부터 이탈리아는 통제불능한 최악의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최근 이탈리아 북부 베네토주가 이젠 중앙정부 정책을 거부하고 한국의 정책을 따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십육 일 현재 언론에 따르면 세계적인 수상도시 베네치아가 주도인 베네토주는 십칠 일부터 슈퍼마켓이나 주요 거리 등의 진료소를 설치해 일반 주민을 대상으로 무차별적으로 테스트를 하기로 했다고 했습니다. 주내 주요 사업장에도 개별적으로 직원들을 테스트할 수 있게 하여 적극적으로 격리 조치하겠다고 했는데 이탈리아 언론은 이를 한국형 모델이라고 불렀습니다. 아이슬란드도 한국처럼 신속한 테스트를 통해 유럽의 한국이라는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아이슬란드의 인구는 삼십육만 사천 명인데 십육 일까지 테스트를 받은 숫자가 이천팔백육십팔 명이나 되었습니다. 이것은 인구 백만 명당 테스트 수 비율이 주요국 중 유례없이 신속하게 검사를 진행해온 한국보다 높았습니다.
구체적으로 빠른 테스트뿐만 아니라 동선 추적, 사회적 거리두기, 손위생에 대한 교육 등 한국이 시행한 정책을 그대로 사용하며 가장 효과적인 대응을 하고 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은 한국과 같이 하는 것은 의료 붕괴를 가져오며 문제가 있다며 최소한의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럽에서 일본을 따라하며 어이없는 정책을 쓰겠다고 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영국입니다. 지난 십사일 미국 포춘지는 영국 보리스 총리가 주변 유럽 정부와 다른 접근법을 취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영국 정부의 최고 과학고문인 패트린 발렌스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가벼운 증상을 보이기 때문에 일종의 무리들의 면역이 구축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면역력이 생겨 전파를 줄인다고 했습니다. 충격적인 것은 영국 정부는 면역력을 확보하기 위해 인구의 육십 퍼센트가 걸릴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실제로 영국은 이탈리아, 아일랜드와 같은 대규모 행사를 금지하지 않았고 학교를 휴교하지도 않았습니다. 영국 정부는 전파할 수 있는 자들을 적극적으로 추적하는 것보다 걸리면 더 치명적일 수 있는 연로한 사람들을 살리는데 집중하겠다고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외국뿐만 아니라 영국 내 전문가들에게도 거세게 비판받고 있습니다. 영국 벨파스트 퀸즈 대학 전문가 린제이 브로드벤트는 이런 정책은 매우 위험하다며 가능한 많은 테스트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한국은 이에 대한 훌륭한 예의다라고 말했습니다. 비비씨의 뉴스나이트 프로그램에서 전 보건장관이자 외무장관인 제레미 헌트는 대규모 모임을 취소하지 않겠다는 결정에 놀랐으며 심각하게 우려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영국이 약 사 주 만에 이탈리아의 수치에 도달할 것이라고 예측하며 보다 극단적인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지금 현재 영국의 의료 시스템으로 적극적인 조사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같은 어쩔 수 없는 결정을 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 네티즌은 영국을 일본과 같은 상황으로 보며 영국은 솔직한 일본이라는 표현까지 했습니다. 독일의 한 언론은 한국의 최근 상황을 주목하며 민주주의가 보여주는 새로운 가능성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십육 일 독일 일간지 프랑크푸르트 알게마이너에서 폰 요아킴 뮬러 융의 기고문 터널 끝에 보이는 빛에 따르면 융은 한국은 중국 밖에서 급속한 확산을 겪는 첫 번째 민주주의 국가로 한국은 이제 숫자가 매우 적어져서 사람들은 터널을 지나 빛을 보기 시작하는 지점에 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융은 한국이 보여준 것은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한 강력한 조치들을 정부가 취하더라도 어쨌든 그것이 민주주의를 벗어나는 것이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었다며 처음부터 한국은 우선적인 대응책을 정했다. 한국보다 더 많은 테스트를 수행한 곳은 없다. 한국처럼 접촉자를 정교하게 추적하여 격리한 곳도 아마 없을 것이다. 접촉의 최소화는 애국적인 의무였다라고 말했습니다. 한국은 전 세계에 어떻게 대처하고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국의 강력한 대처 모습을 본 외국의 한 네티즌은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우리는 한국인을 더블유에이치오의 수장으로 임명해야 한다.